두시 탈출 누리쇼 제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는 새로운 게스트와 함께 하는데요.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광고홍보과 조지성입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 정말 영광이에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당신의 연애 세포를 깨워라.
남녀에 대한 모든 것 청춘남녀 시간입니다.
청춘남녀 시간입니다.
지성씨, 오늘 이 부에서 보여드릴 재미있는 심리 테스트 준비해 오셨다면서요?
네, 오늘은 아주 설렘 포인트를 가득 담은 심리 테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바로 내가 지금 좋아하고 있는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심리 테스트입니다.
어떤 테스트죠? 빨리 알려주세요.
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듣고 하나를 정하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 질문 나갑니다. 어느 날 병원에 입원한 당신을 위해 친구들이 여러 과일을 사, 사가지고 문병을 왔는데요. 그 중에 어떤 과일이 제일 먹고 싶은가요?
일 번 사과, 이 번 포도, 삼 번 딸기, 사 번 바나나.
네, 청취자 여러분들도 한번 골라보세요.
고르셨나요? 일 번 고르신 분, 이 번, 삼 번, 사 번. 지금 손 안 드신 분들 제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고르셨다면 결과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일 번 사과인데요. 사과를 선택한 당신은 친구처럼 편한 사이에서 시간이 갈수록 감정선이 발전하여 연인이 될 타입이라고 해요. 처음에는 편한 친구감 있는 사이지만 어느 순간 매력을 발산하게 되면서 이성으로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번 포도를 선택한 당신은 사랑을 쟁취하는 용감한 스타일. 찜해놓은 상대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사랑을 얻을 때까지 계속 도전한다고 합니다.
음, 정말 멋있는데요?
맞아요.
그 다음은 삼 번 딸기입니다. 딸기를 선택한 당신은 귀여운 연애를 하는 타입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왠지 누리씨 같은데요?
맞아요.
네. 한 번 반하면 조건이나 배경 같은 건 무시하고 마구마구 빠져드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laughs>
하지만 자기 뜻대로 상대가 맞춰주지 않으면 아이처럼 심술을 부리는 철부지라고 하는데요?
음. <laughs> 사 번 바나나를 선택한 당신은 로맨틱한 사랑을 꿈꾸는 로맨티스트. 대충 만나 적당히 사귀다가 헤어지는 만남에는 잘 적응하지 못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연애를 통해 기쁨도 함께하고 자기 발전도 도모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심리 테스트 어떠셨어요? 재밌으셨나요? 자기 타입이 맞던 안 맞던 간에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보는 거죠. 너무 믿지는 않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준비한 청춘남녀 여기까지였습니다. 지성씨 어떠셨어요?
음, 저는 재미로 보는 심리 테스트이지만 어딘가 맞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하고 이렇게 누리 씨와 네, 함께 방송을 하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음, 그렇게 생각해 주신다니 저도 무척이나 기쁘고요. 그럼 저는 이따 메이킹 영상과 함께 다시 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laughs>